안녕하세요, 앵호입니다. 오늘은 뷰티밤에서 숙취해소제 주당의 비결을 보내주셨어요. 주당의 비결은 순한 자연 원료를 사용하여 간의 피로를 개선하고 숙취해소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베트남 고추 추가,
그리고 간편한 휴대성이 장점이라고 하는데, 이걸 먹고 술을 마시면 주량이 두 배로 업그레이드 된다는, 뭐 복용법은 술 마시기 전 두 알, 술 마신 후 두 알.
좀 넣어주고 깨를 뿌려주고요.
요새 날도 덥고 열대야에 술자리가 많아졌는데 주당의 비결과 함께하면 다음날 깔끔할 듯 합니다.
참기름은 원래 불 끄고 쓰는 건데 여러분, 무심하게. 그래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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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인데 이게 아직 까지도 않은.
저는 거의 매일 혼술을 하기에 브이로그 느낌으로 며칠 복용하면서 몸소 느낀 걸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부터 며칠간
아, 그리고 먹어보고 별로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이라고 합니다.
술 먹을 때마다 어, 요 주당의 비결 어, 먹어볼게요. 예, 제가 진짜 먹어보고, 왜냐면 원래 술을 거의 혼술을 매일 하기도 하고 뭐 주말에는 나가 먹기도 하는데 사람들하고 과연 효과가 있을지, 어, 주당의 비결 이것도 몸소 체험해보고 알려드려야 되잖아. 음? 컴팩트해, 어, 요새 어, 컴팩트하고 스마트하고 어, 깔끔해요. 요거 그냥 가방에 하나 넣고 다니면 된다는 거잖아. 어? 까면 이렇게 나옵니다. 알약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예, 먹기 되게 편하네요. 딱 봐도 음주 전 두 알, 음주 후 두 알. 일단 먹어볼게요. 먹어봐야 할 거야. 먹고 술을 먹어야지. 음. 오늘 혼술 저녁 메뉴는 찜닭입니다. 찜닭. 이렇게 해가지고, 음, 구도를 어떻게 잡아야지? 제가 집에서 혼술할 때 넷플릭스 보면서 먹기, 먹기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옷을 안 입고 있어요. 여름이고 겨울이고. 예, 옷 입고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거추장스러운 거. 안나 보, 쿠팡플레이 안나 보고 있는데 난 그렇게 재밌는 거 모르겠어요. 지금 삼 일째인데. 찜닭. 어.
너
음. 확실히 베트남 고추 넣으니까 맛있어. 매콤해. 떡. 짠. 아, 오늘은 금요일이면 얼마나 좋을까?
아, 성우야. 나야, 오랜만이야.
아, 누나 모르시죠? 작년에 이 작가님 돌아가셨어요. 뇌졸중으로. 작은 이사는 이혼한다고 저번 달에 한국 들어왔어요.
음,
계속 한국에 산대?
교수님, 일곱 시가 다 됐는데 안 들어가세요?
감자. 음.
아,
지원 선배 갈 만한 자리 있어요?
오케이. 나도 조건 있어. 의원들 사모들하고 좀 적극적으로 어울려.
그 사람들 나랑 안 맞아요.
좀 맞춰.
알았으니까.
프리미엄 숙취해소제. 이 호박산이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간에 엄청 좋다고 합니다.
짠!
음.
이게
오늘 혼술 영상은 여기까지.
쌤이 옛날에 학교 크레이지
아, 술 너무 많이 먹고 왔어요. 아, 야, 이거 챙겨왔는데 지인들 주려고 깜빡하고 안 줘갖고 저만 먹고 자려고 합니다. 주당의 비결. 아, 첫날 먹어봤는데 다음날 깨끗해. 어. 뭔가, 뭔가 다음날 좀 가벼워. 확실히 달라. 먹은 거 안 먹은 거. 왜 안 까지니? 이렇게 깠어요. 어, 먹고 잘라 그럽니다. 아, 술 너무 많이 먹었어. 역시 불금은 술이죠. 아, 물이 안방에 있어서. 아, 내일 뵐게요. 아, 술 너무 많이 먹었어. 아, 뿅.
아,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새벽에 들어가고 비몽사몽에 그래도 먹고 잤는데 좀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아직 숙취가 있어서 눈 뜨자마자 한 번 더 먹을 생각입니다. 아, 혼술은, 혼술은 참 뭐랄까 외롭고 쓸쓸한데 적당히 먹을 수 있지만 사람들하고 먹으면 즐겁고 재밌는데 그게 문제지. 그게. 두 알 어, 먹겠습니다. 주 끝나고 자고 일어나서 두 알 추가.
아, 어제 술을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가갖고, 아, 어, 닭구이집, 파전집, 노래방까지 그냥. 아, 오늘은 시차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나 이거 먹었으니까 뭐 평상시보다 숙취가 덜한 것 같긴 한데. 주당의 비결.
짜라라라라. 반올리샵 고스트 페퍼로니랑 슈퍼하이안 어, 리뷰 서비스. 오늘은 소맥 먹을 거예요. 어제 삼 차까지 먹고 금요일이라. 야, 그런데도 또 이렇게 술 먹으려 시켰다 내가. 어? 이게 다 주당의 비결이 있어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괜찮더라고. 어제 들어와서 먹고 자고 아침에 눈 뜨고 먹었는데 확 풀리더라고. 음. 확실히 먹으니까 뭐라 그럴까, 아침이 좀 더 개운한 느낌? 음, 오늘도 이거 먹고, 예, 소맥, 어, 피소, 피소, 피소맥, 예, 즐겨볼 예정입니다. 음주 전, 음주 후 이렇게 두 알씩 먹게 나와요. 까가지고 음주 전에 자, 먹었으니까 이제 맛있게 먹어야겠죠. 오늘은 종이의 집 보면서 먹을 거예요. 넷플릭스. 원작을 못 봤어요. 난 우리나라 거만 봤는데 우리나라 거 난 괜찮던데 사람들이 원작이 비해 너무 떨어진다고 욕하니까 궁금해서, 예. 외국 종이, 종이의 집 원작 보면서 먹을 겁니다. 리뷰 서비스 스파게티라 양이 얼마 안 되네. 피자 잘 안 먹는데 이렇게 한번 오지게 먹으면 한 육 개월 생각 없어요. 배달 음식 자체도 오랜만이라 피자를 만들어 먹을 순 없잖아.
Esta escalera maravillosa de mármol.
저의 소맥 비율은 요 정도. 요게 매운맛이래요. 고스트 페페로니 피자가 반올림에서 매운맛이라고 합니다. 오, 저는 이렇게 잘라 먹는 거 좋아해요. 예, 좀 웃긴데 <laughs> 남자가 뭐 이렇게 먹냐 그럴 수 있는데 이렇게 잘라가지고 집어 먹는 거 좋아합니다.
Vamos a inmortalizar esto, ¿no? Estás muy guapa.
음,
No veo a la niña. No la veo, joder.
음, 음, 매콤하네. 맛있네.
Ay, que esto, que esto es tu móvil, que si quieres la borras.
짠!
Que esto es para nosotros, para ti y para mí.
아, 이 주당의 비결이 좋아. 먹어보니까 확실히 술이 덜 취하고 빨리 깨요. 음, 확실해. 몸소 느끼고 있어. 내가 지금 이제 삼 일째인가 그런데 느끼고 있어요.
Con esta foto lo vas a petar en internet.
맛있다. 반올림 특제 갈릭 소스 듬뿍. 음! 반올림은 뭐다? 특제 갈릭 소스다. 무조건 추가해 드세요. 음, 피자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얘도 좀 잘라야겠어요. 이건 슈퍼 하와이안. 전 파인애플 피자 좋아합니다. 파인애플 맛 듬뿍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데 파인애플 맛 듬뿍 올라간 게 없더라고. 파인애플 피자, 하와이안 피자.
Y antes de nada quiero presentarles mis disculpas.
음, 음.
Realmente no son formas de terminar la semana con pie.
근데 고스 페퍼로니가 훨씬 맛있네. 여기 하와이안 좀 별로네.
Pin.
그렇게 막 맛있는 하와이안은 아니네.
Uy.
갈릭 소스 찍어서. 오.
Pin. ¿Pero qué necesito, Pin? O me das el puñetero pin o te los hago.
음. 아.
Con toda la cara listo que tienes y con...
Sí, fenomenal, fantástico.
Esto la cosa empieza, ¿no?
Ya, pero hace falta algo más que follar bien para ser una pareja.
De hoy.
이렇게. 음! 야한 장면 나와. 음! <clears throat> 어머 어머, 이거 가슴도 나오네. 한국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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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래서 한국, 뭐, 한국 사람한테 욕을 먹었구나. 음. 덜 벗어서 욕 먹은 거야. 덜 야해서 욕 먹은 거야. 아, 두 조각 먹었는데 벌써 배불러.
Es fundamental que la policía no tenga ni la más mínima idea de lo que estamos haciendo.
두 조각도 다 안 먹었는데 아직. 이래서 피자를 시켜 먹으면 안 돼. 아니, 만들 수는 없으니까.
Vamos a hacerles creer que entramos a robar.
피자는 시켰는데.
Que nos sorprendieron huyendo con el dinero y que todo se jodió. Que sacamos las armas, disparamos a bocajarro y no tuvimos más remedio que re...
아, 배달 음식 진짜 오랜만에 먹기도 하고. 배불러.
Sin haber herido a nadie.
배분자 늦게.
Nos metemos dentro.
주당의 비결 점점 몸소 체험하고 있습니다.
La bala de eme dieciséis sale disparada a tres mil quinientos diez kilómetros por hora.
자, 오늘 저녁 메뉴는 국물 튤립 닭발, 그리고 순대, 족발, 뭐 쌈배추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음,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주당의 비결 때문에 술이 늘었어. 주량 올라가네. 다음날 되게 깔끔해요. 술 먹기 전에 이걸 먹어주면, 오늘 몸소 느끼는 게 오늘까지 먹으면 사 일인가 그런 것 같은데, 어, 술 먹기 전에 먹어주고 술 먹고 난 뒤에 먹어주고 아주 좋아요. 뜯어가지고 오늘도 여지없이 술 먹기 전에 먹어줄게요. 이렇게 술 먹기 전에 두 알. 아, 어제는 종이의 집 보면서 먹었는데 오늘은 안나 쿠팡 플레이, 어, 안나 보면서 먹을 생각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불을 끄고 먹기 때문에 음, 조명 하나, 등 하나 꺼주고, 지금 안나 사 회차입니다. 사 회차. 소주를 짠! 아, 국물 튤립이거든요. 괜찮더라고. 냉동으로 파는데 그냥 뭐 넣고 싶은 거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닭발 실하다. 오, 보이죠? 음, 음. 대파도 먹어주고 양파도 먹어주고. 음, 맛있어, 맛있어. 그냥 이렇게 차려 먹으니까 배달 음식을 못 먹는 거야. 음. 어디 지방에서 순대 쌈장에 먹는다면서요. 나도 먹어보려고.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조명 꺼서. 음, 맛있네. 불닭소스도 불닭소스 찍은 거거든요. 음, 맛있어. 짠. 불 좀 올려야겠다. 좀 식었네. 청양 하나 이렇게 쌈장 찍어서 올리고 여기에 마늘까지. 음,
나 인내심 없는 거 알지?
음,
시간 약속 지켜?
음,
자살 아니잖아.
음, 짠.
내가 김 기사야?
음, 선풍기 틀어놨구만.
어.
떠러러러러.
뭐 학기 중이라 이례적이긴 하지만 교수님 불편함 없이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안주 짠.
여기에다 사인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음,
제도의
김 기사님 자를 때 했던 말 나한테 똑같이 했네요.
학교 그만둬라.
음,
네.
음, 맛있어.
출퇴근 힘들지 않아요? 네, 조금
야, 실한 거 보소.
생각하죠. 아이고, 조비서 이제 내 사람이잖아.
음,
복지라고 생각해요.
맛있어.
아니요, 정말 괜찮습니다. 내가 불편해.
고기 올리고,
내가 시키는 거 네, 임신하겠어.
청양고추 올리고, 올리고.
했다고 이상하게 해부된 사람들 많잖아요.
음,
조 비서님.
짠.
네. 고마워요. 편하게 식사해요.
음. 자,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저는 계속 안나를 보면서 먹겠습니다. 음, 주당의 비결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 사 일째인데 느끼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저번 주 목요일부터 한 사 일 동안 어, 목, 금, 토, 일 어, 음주 전후 주당의 비결과 함께하면서 직접 느낀 결과는 대박이었어요. 어, 확실히 음주 전에 먹으면 술을 더 먹을 수 있는 느낌이었고, 음주 후 먹고 자고 일어나면 다음날 일어날 때 훨씬 편합니다. 예, 벌떡 일어날 수 있고 뭐 그런 느낌? 물론 사람마다 개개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누구에게나 백 퍼센트 만족하는 모든 그런 건 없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확실히 효과를 봤어요. 예. 업체 측에서 하는 얘기는 음주를 안 할 때에도 평상시에 챙겨 먹으면 간 건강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먹어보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을 해준다고 하니 알쓰시거나 잦은 음주하시는 뭐 샐러리맨, 예, 접대 많으신 분들, 혹은 이제 술자리 많은 우리 대학생들, 어, 한번 먹어보는 건 어떨지. 예. 저는 제가 먹어보고 효과를 받기에 백 퍼센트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예. 경험담이 최고예요, 여러분. 이거 되게 이렇게 심플하잖아요. 예. 이렇게 가방에 하나 넣고 다니다가 음주 전, 음주 후 이렇게 드셔도 되고, 두 개 두 개니까 하나는 나 먹고 하나는 친구 주고, 나는 집에 들어와서 어, 먹고 자도 되고, 어, 저는 아무튼, 음, 좋은 듯 합니다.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심플하기도 하고. 예. 제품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링크 참고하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뷰티밤 주당의 비결과 함께한 앵우였습니다. 안녕.